좋은 아침입니다. 어, 열왕기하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 이후에 아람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이십오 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싸므로 성중에 크게 추려서 나귀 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이요 비둘기 똥 사분의 일 갑에 은 다섯 세겔이라 하니, 이십육 절 이스라엘 왕이 성위로 지나갈 때 한 여인이 외쳐 이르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이십칠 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타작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주 틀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어, 이십팔 절 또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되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내놓으라. 온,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은 네 아들을 먹자 하매, 이십구 절 우리가 드디어 내 아들을 삶아 먹었더니 이튿날에 내가 그 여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내놓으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그가 그의 아들을 숨겼나이다 하는지라. 어, 시간이 지나고 이제 아람과의 평화기가 지나서 다시 이제 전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이스라엘이 어, 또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사단에게 빌미를 주게 되었고, 그래서 어, 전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실 어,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은 여러분 대적이 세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틈을 주기 때문에 어, 일어날 때가 더 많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 이번에는 아람왕 벤하닷이 직접 또 어, 어떤 다른 성이 아니라 수도 사마리아를 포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 포위로 계속, 그러니까 뭐 그 모든 그 물자의 유입을 딱 막아 버려서 장기전을 이제 하려고, 그래서 안에서 그냥 굶어 죽어서 항복하게 하려는 작전을 세운 것 같습니다. 이 때문에 성 안에 극심한 식량난이 찾아오게 되어서요. 여러분, 그 나귀는 부정한 짐승이어서 먹지 않았는데 나귀 머리 하나가 팔십 세겔에 해결 어 이렇게 거래가 되었고요. 비둘기 똥이라고 했는데 비둘기 똥은 뭐냐고 하면, 그러니까 콩이 여물지 않은 상태의 찌꺼기 같은 콩, 콩 있잖아요, 그죠? 이런 걸 그냥 사람들이 비둘기 똥이라고 이렇게 불렀는데 이게 사분의 일 갑, 사분의 일 갑이면 약 삼백 밀리그램이 됩니다. 이게 은 다섯 세겔에 거래될 정도였습니다. 여러분, 은 한 세겔이 얼마냐고 하면 노동자 살치 품삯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 이 예를 들면 그 나귀 머리 하나가 팔십 세겔입니다. 그러면 어, 사팔이, 어, 사팔, 사, 삼, 삼십이. 어, 여러분, 그 이 나귀 머리 하나가 삼백이십일 그 임금량에 해당합니다. 거의 일 년 연봉에 해당하는 돈으로 나귀 머리 하나 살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아예 이건 정말 이제 기근이 어, 이거 이제 완벽한 아사, 모두가 아사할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왕이 하루는 이제 성 위로 순실할 때 한 여인이 도움을 호소하죠. 도와달라고, 내 주 왕이여 도와달라고. 그때 왕이 하는 무책임한 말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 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아, 그렇지 않죠. 여러분, 이 재앙이 찾아온 가장 큰 원인은 범죄고 특별히 지도자 왕 자신의 범죄로 말미암아 온 것입니다. 백성들이 이렇게 고통하고 있는데 내가 할 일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무책임한 악한 지도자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드러나 보자 하고 이야기를 들어보았더니 두 집에서 오늘 너 집 아이 삶아 먹고 내일 어 그러면 우리 어 이렇게 너 집 아이 삶아 먹자 이렇게 이야기해서 자기 아들을 내놓아서 삶아서 같이 먹었는데 그 다음날 그 여자가 변심해서 아들을 내놓지 않는다라고 어, 하소연하고 있는 장면을 보십시오. 정말 지옥이, 이런 지옥이 어디 있습니까? 어미가 자기 자식을 삶아 먹는다는 것 자체가 이게 진짜 이 성은 정말 굶어서 죽기 직전이라는 것을, 모두가 죽기 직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태연하게 내가 여호와께서 돕지 않는데 내가 할 일이 뭐가 있느냐, 아직 배가 부른 것이죠. 자기는 뭐 어, 처제 놓고 먹고 있는 것이죠. 정말 악한 지도자 아닙니까? 이제 이 참담한 상황이 되었는데요. 이때 삼십 절입니다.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위로 지나갈 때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삼십일 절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내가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삼십이 절 그때 엘리사가 그의 집에 앉아 있고 장로들이 그와 함께 앉아 있는데 왕이 자기 처소에서 사람을 보냈더니 그 사자가 이르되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살인한 자의 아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을 보느냐? 너희는 어, 보다가 사자가 오거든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말라. 그의 주인의 발소리가 그의 뒤에서 나지 아니하냐 하고 삼십삼 절 무리와 말을 할 때에 그 사자가 그에게 이르니라. 왕이 이르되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요. 자, 어, 여인의 끔찍한 이야기를 들은 왕은 그제서야 자기 옷을 찢습니다. 그리고 굵은 베옷을 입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온전한 회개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모든 책임을 엘리사에게 전가하고 그의 목을 어, 베겠다는 것입니다. 어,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 줄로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엘리사의 목을 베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찢어야 될 것은 옷이 아니라 자기의 더러운 마음이었고요. 진짜 베어내야 할 것은 엘리사의 머리가 아니라 우상의 목이었는데요. 이렇게 악한 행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어, 왕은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그의 부하들을 보냈는데 그때 엘리사의 집에서는요, 그래도 나라를 염려하는 장로들과 함께 국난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있었고요. 엘리사는 이미 지금 자기를 체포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올 거라는 것을 알고 문지기들에게 와도 문을 열지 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거 왕명을 어기는 건데 괜찮습니까? 괜찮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왕이 명령 내려놓고 또 참지 못하고 금방 따라올 것이기 때문에 왕에게 내가 직접 이야기할 테니 너희는 문 열어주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했고요. 그래서 문을 열어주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그, 그 왕이 어, 뒤이어 도착했습니다. 뒤이어 도착한 왕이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다면 그 사실을 진짜 믿는다고 하면 그 재앙의 원인을 알고 그 재앙의 원인을 돌이켜 회개해야 될 텐데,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왔으니 다른 우상의 힘을 의지해서 이걸 어, 이겨야 된다. 그리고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으니까 다른 우상이 역사하지 못하니까 여호와의 선지자를 죽여야 된다. 이런 어, 정말 어리석은 어, 이렇게 모습, 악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악한 이스라엘의 왕은 그러나 어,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은 부르고 있지만 정말 우리가 또 리더의 위치에 있지만 우리가 악한 리더가 되어질 때 어, 이렇게 어, 무책임해질 수 있고요. 또 이렇게 책임을 남에게 전가할 수 있고요. 그리고 <coughs> 하나님 이름 부르지만 사실 하나님 찾는 마음이 없는 어, 어쩌면 우리의 모습을 어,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어, 그림이라고 어, 이, 그 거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 없는지 돌아보고 돌이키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의 극심한 범죄는 또다시 아람과의 전쟁을 불러들였고 이 전쟁으로 말미암아 모두 아사할 수밖에 없는 무시무시한 상황에 처했지만 지도자인 이 왕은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라고 하면서 자기는 아무런 책임이 없는 것처럼 자기는 아무런 할 일이 없는 것처럼 핑계대고 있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또 어, 이 끔찍한 사태 앞에서 책임을 엘리사에게 전가하고 엘리사의 머리를 어, 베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 것이라고 또 어, 하나님의 이름으로 참 망령된 말을 하고 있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어, 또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라고 하면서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다고 하면서도 그 재앙의 원인을 찾고 돌이키기는커녕 여호와 외에 다른 우상을 의지하려고 하는 그런 악한 모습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런 악한 이스라엘 왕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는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 내가 할 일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해야 할 일들이 핑계할 수 없이 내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내 해야 할 일부터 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을 진실되이 찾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성도가 되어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